はじめまして。ハートビートいっぱいドキドキ。
부릉부릉 해봤는데도 알겠는가? 아따 이게 운명이단가요?
자가 베이스 오류 本当にあいよ。
이게 거짓부렁이면 내 손모가지 잘라볼 텐게 싸게 믿으셔.
すごい強いこここはエンジンオイルさすが팔십 퍼센트。
오류? 시방 뭐라 짓거린지 하나도 모르겠구만. 어찌됐든 이거 쓰니까 대빵 좋구만요.
私のティティバンバンへヌス皆さんとサクリバクライ
이게 말인께 차에 허벌나게 좋은데 이것을 뭐라 말로 설명을 못하겠구만.
ください해도 안주 안주 모두 내고 내고.
이 닌게 말 믿고 함 써보단가요. 아무거나 쳐넣다가 부릉부릉이 뒤져불란께.
에스케이 노 티코 오일을 안 쓰면 너랑 나랑 스마이 이거 무바 오이시. <laughs>
좋텐다. <laughs>